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일요일인데요. 짧게 <laughs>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방송하는 것 같은데요. 짧게 좀 근황이라도 좀 전할 겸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예. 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 출근을 하고 갑자기 휴가 통보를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그 관리자가 벌써 저희가 이제 한 주 단위로 이렇게 시간표가 나오는데 이제 시간표에 아예 저를 빼버렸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이미 휴가를 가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주 단위로 이때 일과표가 또 나오는 거라서 2주 쓰려면 2주 써라 이렇게 했는데 아무 계획도 없는 상태에서 2주를 쓰기에는 좀 막막한 감이 있어서 1주만 쓰겠다고 이렇게 해서 지난 월요일부터 이제 내일까지 이렇게 아직 이제 마지막 하루가 <laughs> 좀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휴가를 받긴 했는데 올해 초에 제가 한 2달을 놓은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쉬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큰 그런 좀 집착은 없었는데 막상 이렇게 쉬니까 한 주 더 쉴까? <laughs> 더 쉰다고 할 걸 그랬나? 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다녀온 데는 없고 이렇게 마부르크에만 주로 있었고 주로 이 주변을 이렇게 좀 많이 걸어 다니면서 거의 <laughs> 도서관을 거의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출근하는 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또 진도는 또 이렇게 또 의외로 많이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 스피노자의 신학정치 논고를 2장을 그나마 좀 쉬니까 2장을 오늘로 다 보고 3장으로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넘어갔고 그 전방송에서 제가 그 노래를 김민기 아침 이슬을 그냥 연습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이렇게 불렀는데요. 코드 실수도 있었죠. 그랬는데 워낙에 많이 좀 그런 추모의 분위기가 많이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전날 제가 유튜브에서 그 김민기 1993년도에 그 그 아나운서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가요 무대에 그 MC로 나오시던 그 분 있잖아요. 그 곽동환 님인가? 그분이 93년도에 김민기와 인터뷰한 한 50분짜리 그런 방송을 보고 좀 제가 미처 몰랐던 그 김민기에 대한 부분이 좀 그런 게 좀 남아있어서 다음날 즉흥적으로 이렇게 노래를 불렀었는데 언제 좀 제대로 연습을 해서 한번 다시 한번 그 노래를 불러보는 걸로 하고요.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제가 예전에 일했던 단체랑도 그 김민기가 좀 초반에 이렇게 관여했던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렇게 생각이 나서 여러 가지로 좀 그렇게 그 김민기의 그 죽음을 이렇게 좀 추모하는 <laughs> 그런 한 주? 저도 약간 그 부분의 일부분 좀 동참을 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정치신학 논고 이제 2장을 이렇게 보면서 스피노자의 그거 보고 나니까 이제 좀 스피노자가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이제 좀 감이 좀 잡힌다라는 그런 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스피노자의 의도는 이제 신학에서 이제 철학을 이제 완전히 분리시키려는 이제 그런 의도를 이제 이 장에 드러내면서 어떻게 보면 그런 방향에서 그런 이제 성서 비평을 이렇게 하는 건데, 모르겠어요. 독일 신학계에서 아무 그런 이제 스피노자에 대한 정치 신학에 대한 그런 연구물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겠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렇게 스피노자를 신학적으로 이렇게 좀 다루는 거는 이렇게 제가 좀 문헌을 찾아보지 못했지만은 이렇게 잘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보니까 스피노자의 정치신학 논고가 에티카 이전에 그게 이제 쓰여진 거더라고요. 아마 그게 맞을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에티카에서 이렇게 그 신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하는데, 그런 에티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신학정치 논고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읽다 보니까 워낙에 이제 성경에 대한 상당한 이제 그런 그 자신의 그런 이제 주장을 뒷받침하는 것들을 이제 성서에서 다 이제 끄집어내는 건데, 굉장히 이제 성서를 이제 폭넓고 깊이 있게 이렇게 좀 그 독해했고 인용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서 그 책에 어떻게 보면 보니까 거의 뭐 내용의 절반, 한 3분, 거의 한 3, 40%는 성서의 인용으로 이렇게 좀 진행되는 이런 전개 방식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휴가라고 뭐 이렇게 뭐 기억에 남을 만한 뭐 그런 <laughs> 추억거리는 없었지만은 그냥 참 조용히 이렇게 좀 오고 가면서 이렇게 보낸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 다음 주 이제 화요일부터 또 출근을 하는데 아무래도 좀 일을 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뭔가 좀 그런 압박을 받는 그런 시간의 압박이죠. 그러니까 그런 게 또 다른, 물론 이제 여유롭게 이렇게 또 책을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그런 뭐 압박과 그 뭐 완충 뭐 이런 게 좀 둘 다 이렇게 다 필요한 그런 이제 방식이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